존경하는 휴스턴 한인동포 여러분들께 그동안 정말 고마웠다는 말씀과 언제나 힘이 되어 주셨다는 인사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사실 이 년을 되돌려보면 여러 가지 뭐 잘한 일도 있고 또 못한 일도 있지만은 우선 못한 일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년 동안 굉장히 시끄러웠다는 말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아, 저는 공금의 낭비가 안쓰러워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고, 또는 소설 쓰는 기자들에게 또 바른 소리를 하기도 했고, 또 거짓말이 정말 이 사회의 나쁜 짓이라는 것을 알리고자 했다가 그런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마는 솔직하게 제가 고백하건대 그것이 저의 아집 때문이었고 어, 융통성 없는 그런 성격 때문이었다는 것을 어, 고백하면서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조금 이렇게 그 뭐 저희들 한 것을 좀 자랑을 좀 하자면, 예, 풀뿌리 운동을 첫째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풀뿌리 운동은 여러분들이 많이 참 도와주셨습니다. 금전적으로도 도와주신 분들, 그 다음에 또 어, 몸으로 떼어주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저 인사드리고 싶은 분은 권성애 여사님, 그 다음 임유진 박사님, 또 특히 어, 이지양 수석부회장님, 그 에이티앤티에서 만 오천 불 기금도 받아오셨죠. 그리고 송규영 또 노인회장님 겸 어, 시민권자 협회장님, 그 유권자 등록이며 조기 투표, 그 다음 이 선거, 어, 저기 뭐 투표 독려하는데 정말 그분들 어, 열심으로 도와주셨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네 명의 인턴으로 시작해가지고 워싱턴 디씨에 십여 명 정도 어, 다녀왔습니다만은 이천십오 년에는 인턴 학생만도 열두 명이었고, 그 다음에 그 워싱턴 디씨에도 휴스턴 인근 지역에서 육십 명 이상이 참여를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특히, 어, 신현자 코디네이터님께서 한 오백 시간 정도를 쓰면서 정말 열심히 이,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어, 모국 정부에서 동포재단을 통해서 차세대 교육을 위한 차세대 육성을 위한 것, 그리고 풀뿌리 운동의 중요성을 알았기 때문에 지원을 많이 해줬습니다. 어, 그러한 것을 삼십 대 김기훈 한인회장님께서도 이제 역량이 있으시고 또 그것을 해야 되는 의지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것을 이어받아서 잘 해주시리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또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것은, 어, 사실은 그 세대 간의 격차, 그 다음에 또 이, 이 지상사들이 이 한인 사회에 융합, 어, 융합이 되지 않는다는 것, 예, 그러한 것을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어, 그렇게 저 제대로 하질 못했고요. 그 삼십 대에서도 해결해 주실 것으로 믿고, 정말 제가 하나 하고 싶었던 것은 정말 Good Korean이라는 이미지, 이것을 좀 알려주고 싶은데, 아, 이 소수민족들, 그 학생들에게 그 장학금을 지급하는 그것을 삼십 대에서 해줄 수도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동포 여러분들께 지난 이 년간 고마웠다는 말씀과, 예, 그, 저기 건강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koreaworld에, 어, 이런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